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올라가서 보여주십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이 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납니다. 그리고 3절 말씀 보니 구약에서 대표가 된 율법의 대표 인물인 모세, 선지자의 대표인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그 모습을 보자 베드로가 4절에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베드로의 하는 말을 통해서 두 가지를 우리 한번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것처럼 예수만 보여야 되는 겁니다. 지금 오늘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나도 좋고 예수님도 좋고 하나님의 나라도 좋고 이 세상의 삶도 누리고 싶고, 주님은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만 보여야 되는 겁니다. 예수만 좋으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세와 엘리야와 선상에 둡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말할 때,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치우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만 들으라. 예수님으로 충만하여라. 본문의 말씀의 결론은 8절로 갑니다. 제자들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예수 외에 보이는 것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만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나도 좋고 예수님도 좋은 것은 어딜까? 예수님도 좋고 또 세상 것도 취하면 안 되나? 아닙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다 치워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의 말씀이 우리 모두의 결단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아멘. 우리 모두 다 의지적으로 작정해 봅시다.